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외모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이다. 하지만 이 말은 정답이 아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외모가 중요하고 내면도 당연히 중요하다. 도덕적인 문제와 관련해서는 사람들의 말을 크게 신뢰할 수 없다. 모든 사람들은 교통신호를 잘 지켜야 한다고 알고 있으며 그렇게 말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교통신호를 잘 지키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말과 행동의 이중성이다. 이러한 이중성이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외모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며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말일 것이다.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말하는 자신들조차 외모를 보게 된다. 외모는 아주 오래전부터 중요하게 여겨졌기에 중국 당나라의 관리 선발 기준이었고 조선시대의 인재판별 기준이라고 하는 신언서판에서도 외모가 첫째 조건이었다고 한다. 현대 정신의학에 와서는 사람을 한 가지 면으로 판단하면 정신이 미성숙한 사람으로 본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있는 정신이 미성숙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음을 명심하라. 바비 인형처럼 속이 텅 비어 있는 사람일지라도 예쁜 외모를 가지고 있으면 뜨고 가상의 인터넷 캐릭터 아바타를 치장하느라 정신없이 바쁜 것이 세상이다. 만일 내가 사람들과 만날 일이 없고 다른 사람들에게 굳이 잘 보이지 않아도 하나도 아쉬울 것 없는 사람이라면 외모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반드시 외모에도 신경을 써라. 여러 인간관계와 관련한 책을 읽어보더라도 사람은 외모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다. 외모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인간관계를 주제로 한 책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사람들과 계속해서 만나고 부대끼며 살아가야 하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한 자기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게 좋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렵지 않다. 머리를 손질하고 의상을 단정히 하고 말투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놀랍도록 변할 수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부티를 내지 말고 귀티가 나도록 해야 한다. 졸부처럼 돈과 명품이라는 상표만 걸치지 않도록 해야 하며 귀티가 흐르는 세련됨을 갖추며 외모를 가꾸는 방법이 있다. 가장 먼저 깔끔하게 가꿔라. 반듯하지 않고 꾸깃한 옷차림에 냄새나는 옷차림, 뒷굽을 구겨 신고 지저분한 신발은 당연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고 아무리 값비싼 것들을 걸쳤어도 싸구려로 보이게 만든다.
그리 비싸지 않은 저렴한 물건을 걸치더라도 깔끔하게만 가꾼다면 훨씬 호감 가는 인상이 될 수 있다. 부드럽고 온화한 표정을 지어라. 이목구비의 생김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표정이다. 항상 부드럽게 웃으면서 살짝살짝 변하는 표정 변화는 그 사람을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다. 몸매보단 바른 자세에 신경 써라. 항상 구부정한 등이나 어정쩡한 자세에서 허리만 반듯하게 펴도 사람이 달라 보인다. 여기에 건강한 식단과 운동으로 관리까지 하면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 실제로 자신감도 올라간다. 유행보다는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어라. 내 체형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와 체형이 비슷한 분위기의 연예인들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는지 눈여겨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옷을 꼭 많이 사지 않아도 매장에 가서 많이 입어만 보더라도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의 옷을 찾을 수 있다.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려면 옷의 소재를 체크하고 원색보다는 부드러운 색감의 옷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다. 외모가 주는 이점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것이다. 예쁘고 멋지게 꾸미고 나간 날은 사람들이 유난히 친절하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많으며 나의 마음가짐 또한 달라진다. 마음 저 밑에서부터 자신감이 솟아오른다. 반면 너무 후줄근하게 입고 외출했을 때는 사람들을 최대한 안 마주치게 아래를 보며 걷게 되고 얼른 집에 오고 싶다는 마음마저 든다. 외모가 출발선을 조금 앞에 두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라면 롱런하고 질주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내면이다. 외모만을 믿고 내면을 가꾸지 않으면 생명이 길 수 없다. 그렇기에 외모를 통해 출발선을 앞당기며 그 후에 갈고 닦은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휘하면 더욱 좋을 것이다. 누군가는 옷을 잘 입는다고 다 부자가 되는 걸까 하는 의심을 가질 것이다. 워싱턴 대학교 심리연구팀에 의하면 적게는 10배에서 많게는 100배 이상의 차이가 난다고 밝혔다. 또한 현대 인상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옷을 잘 입는 사람의 경우에는 누구에게나 쉽게 자신의 생각을 어필해 상대의 동의나 승낙을 얻어내게 된다. 생각해보라. 우리도 우아하고 기품 있는 사람들이 정중한 태도로 부탁을 하면 더 잘 들어주게 되니 말이다. 길을 걸어가던 도중 낯선 사람이 당신의 곁으로 다가오려 할 때 만약 그 사람이 아주 멋지게 차려입었다면 특별히 경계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거부감이 느껴지는 옷차림을 하고 있다면 생존 본능에 의해서 틀림없이 도망을 치거나 피하거나 일정한 거리를 두려고 할 것이다. 만약 그 사람이 말을 걸어오려고 하면 그 말이 시작되기도 전에 피하고 싶을 것이다. 지금부터 말하는 5가지 옷차림에 유의해라. 옷차림을 주의하지 않으면 운을 막아 불행을 부를 수 있다.
첫째, 늘어진 옷이나 색이 바랜 옷은 절대로 입지 마라. 옷이 늘어났다는 것은 그것은 이미 옷의 수명이 다했다는 증거이고 색이 바랬다는 것 역시 마찬가지다. 버려야 할 옷임에도 굳이 꾸역꾸역 입고 다니지 마라. 옷을 걸어둘 때는 절대 세탁소에서 주는 철제 옷걸이를 사용하지 마라. 철제 옷걸이에 걸어둔 티셔츠나 얇은 옷은 잘 늘어나기 때문에 버려지기 쉽다. 늘어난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어디를 가서든 친절이나 호의를 받기가 어렵다. 늘 자신이 가진 능력에 비해 타인으로부터 과소평가를 받게 될 것이다. 두 번째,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는 절대 입지 마라. 정장이나 외투가 구겨져 있다는 것은 아주 게으른 사람이라는 인상을 풍긴다. 실제는 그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처음 본 사람은 그렇게 판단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현대 인상학자들 역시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를 입는 사람들은 일정한 형식이나 절차 없이 편한 대로 살아가며 타인에게 절대 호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한다. 옛날 우리 조상들께서도 의복 손질만큼은 늘 정갈하게 하셨으며 옷차림이 하나도 삐뚤어지지 않아야 한다고 말했다. 당신의 생각과 행동이 바르다는 것을 타인에게 보여주는 첫인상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당신의 옷차림이다. 세 번째, 낡은 운동화나 구두는 절대 신지 마라. 풍수학에서는 인간의 운을 막는 최고의 요소가 바로 낡고 지저분한 신발이라고 말한다. 낡고 더러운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다니는 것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다는 방증이다. 한마디로 말해 자신이 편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풍긴다는 것이다. 낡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사람은 걸음을 내딛어도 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하지 못할 것이고 이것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무의식 속에 새겨지게 된다. 이 무의식은 그 사람이 가진 생각이나 행동을 그렇게 하도록 만들 것이고 나중에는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이면 다 뱉어버리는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것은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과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도록 만들 것이기에 그 사람에게는 좋은 운과 기회가 오기가 어려울 것이고 이에 따라 인생의 번영이 만들어지는 일 역시 어려울 것이다. 네 번째, 허전한 손목이나 목은 당신을 불행하게 만든다. 옷차림에도 포인트를 주어야 할 것이 있다. 목걸이에도 펜던트라는 포인트가 있어야 하며 반지에도 포인트가 있어야 하며 옷에도 포인트가 있는 것이 좋다. 사실 이런 물건뿐만 아니라 말이나 행동 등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부분에서 사람이라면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 평범한 넥타이를 매더라도 포인트로 핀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정갈함은 뚜렷한 차이를 보인다.
똑같은 옷을 입었더라도 누군가에게 눈길이 더 간다면 그것은 포인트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일 것이다. 그것은 완전히 다른 고급스러움을 풍기도록 만든다. 그렇기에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가능하면 손에는 손목시계나 반지 중 하나라도 하는 게 좋다. 여성의 경우라면 목에도 목걸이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너무 욕심을 부려 무엇이든 과하게 하면 오히려 오려던 운도 막을 수 있으니 어느 정도 덜어내고 깔끔하고 정갈하게 하는 것이 좋다. 즉 과하지 않게 적당히 최소한의 포인트만 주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이다. 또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밝은색 옷을 함께 입어주어 색을 중화시켜 주어라. 아마도 편하고 부담이 없다는 이유 등으로 검은색 옷을 위아래로 맞춰 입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하지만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반드시 그 안에 입은 옷의 색깔이 완전히 달라야 한다. 검은색은 휴식과 마침을 의미하며 죽음과 멈춤을 뜻하기 때문이다. 놀라운 것은 과학적으로도 검은색 옷을 매일 입으면 기분이나 건강 상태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한다. 이것은 검은색이 주는 파장 때문이다. 색에는 심리를 좌우하는 색채적인 파장이 있다. 마치 흐린 날이나 비오는 날에도 밝은색 옷을 입으면 기분이 한결 좋아지는 것처럼 검은색 옷을 즐겨 입는 사람들은 쉽게 우울해지고 상대적으로 소심해지기 때문에 타인에 비해 불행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심리학에서도 단체로 검은색 옷을 입는 경우에 기분이 가라앉고 무기력해지며 매사에 의욕이 상실되고 속도 더부룩해지고 머리나 배도 아프고 침체된 것 같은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된다고 한다. 따라서 검은색 옷을 입을 때는 반드시 밝은색 옷을 매칭해 색의 중화를 만들어 주어라. 살면서 10분 이상 고민하지 마라. 우리가 하는 걱정거리의 40%만 절대 일어나지 않을 사건들에 대한 것이고 30%는 이미 일어난 사건들, 22%는 사소한 사건들, 4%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들에 대한 것들이다. 즉 96%의 걱정거리가 쓸데없는 것이다. 고민거리는 오직 두 가지로 나누어라. 내가 걱정해 해결할 수 있는 고민과 내가 아무리 걱정해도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고민이다. 내일 비가 오면 어떡하지? 그럼 우산을 준비하면 된다. 비를 멈추게 하는 것은 당신 능력의 한계를 벗어난다. 그것은 신의 영역이다. 신의 영역에 속하는 문제는 신에게 맡겨라. 그리고 오직 당신이 걱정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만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라. 당신에게 어떤 고민이 있을 때 머리를 싸매고 며칠 누워있으면서 걱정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에 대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은 굳이 따지자면 10분도 채 안 된다. 무슨 걱정거리가 있건 그것을 종이에 적어보라.
틀림없이 서너 줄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 몇 줄도 안 되는 문제에 10분 안에 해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뜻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10분이라는 시간을 당신은 고무줄처럼 늘려가며 하루를 허비하고 한 달을 죽이며 결국에는 1년을 망쳐버린다. 어떤 문제들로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사실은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두려워서 주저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10분 안에 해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더 이상 시간을 질질 끌지 말고 걱정하지 마라. 고민이 많다고 해서 한숨 쉬지 마라. 고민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다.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 그래도 실행해보라. 그러나 해결책이 전혀 보이지 않으면 무시해라. 고민을 하나 안 하나 결과는 똑같다. 그러므로 고민은 10분 이상 하지 마라. 왜 문제가 풀리지 않지? 그것은 당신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문제를 풀려고 하면 문제는 절대로 풀리지 않는다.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문제를 없애려고 하라. 외로움과 친구하라. 외로움은 그 어떤 목표이든 간에 목표를 달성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수없이 겪었을 통과의례이다. 혼자서 노력하는 과정 중에 창밖에 비치는 찬란한 햇빛, 하얗게 쌓인 눈, 후두둑 떨어지는 소나기, 그런 것들을 배경으로 하여 시도 때도 없이 밀려드는 외로움과 보고 싶은 얼굴 등등이 스스로를 외롭게 하고 내가 도대체 꼭 이렇게까지 하며 살아야 하나 하는 회의감마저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나는 경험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장담한다. 만일 당신이 어떠한 목표를 향하여 정진하는 과정을 이미 시작하였거나 시작하려 한다면 이제 곧 문득 문득 외로워질 것임을 안다. 그러므로 이제는 고독과 외로움을 친구로 삼아라. 당신이 외로움이나 고독과 친구를 삼고자 할 때 제일 방해가 되는 것은 놀랍게도 주변 친구들이다. 친구들은 당신의 옛날 생활들을 알기에 새삼스럽게 너답지 않게 왜 그러냐고 놀리며 발목을 붙잡고 늘어진다. 부자가 되려면 외로움을 이겨내야 한다. 친구는 당신에게 부자가 될 기회를 주지 않는다. 오히려 웃고 떠들며 이른바 정을 쌓으면서 부자가 될 시간만 빼앗는다. 그러므로 부자가 되려면 몇 년만이라도 만나지 말고 고독하게 지내라. 인생은 자전거와 같다. 뒷바퀴를 굴러가게 하는 것은 당신의 발이지만 앞바퀴를 돌려 방향을 잡는 것은 당신의 손과 눈이고 의지이며 정신이다. 당신의 발이 생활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움직일 수 있도록 돕지만 정작 당신의 손은 주머니 속에 깊이 박혀 있는지도 모른다.
정작 당신의 눈은 당신 앞에 놓여있는 길을 바라보지 않고 옆에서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오토바이들과 자동차만 부러운 마음으로 바라볼지도 모른다. 때문에 비록 열심히 페달을 밟고는 있지만 당신이 탄 자전거는 제자리를 맴돌 뿐이다. 그러니 그저 열심히 페달만 밟지 말고 반드시 방향을 잡아야 한다. 삶이 그대를 속인다면 분노하라. 자신의 삶에 스스로 노예가 되어 자신의 생활과 시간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 비록 현재의 삶이 절망스럽고 고통스럽고 암흑에 쌓여있는 것 같아 보인다면 분노하라. 분노를 느끼는 사람만이 닫힌 문을 세게 쾅쾅 두드릴 수 있다. 욕할 때는 화내지 마라. 아무 때나 욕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다면 이것을 반드시 명심하라. 욕을 할 때도 원칙이 있다. 절대 흥분하지 마라. 욕은 얼음처럼 차가운 마음으로 머리로 해야 최대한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 그래야 싸늘한 맛도 생긴다. 오늘 들려드린 지혜의 말씀을 자주 되뇌이시고 마음에 새기시면 남은 인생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삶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밤을 잊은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